두 가지로 나뉠 수 있거든. 가위 눌리는 사람이 진짜 뭐 내 기력이 떨어져서 그런 사람도 있고, 가물이 많은 사람들, 그런 말이 있잖아. 귀문이 열렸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. 그러니까 맨날 귀문이 열린 건 아니고 어느 시기에 어떠한 나의 그런 운기에 귀문이 열린 사람들이 있거든. 그런 사람들이 가위에 많이 눌리고 악몽을 많이 꾸는 경우가 있지. 그래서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뭐 신받을 사람도 있지만 그 중에 뭐 가위 눌리고 악몽 꾼다고 다 신받는 건 아니고 만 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 신받을 사람들은, 그 외에는 조금 가물이 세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내 운기가 그런 귀문이 닫힐 때와 열릴 때가 있거든. 근데 열릴 때 그게 많이 열려서 그렇게 막 몸으로 시달리고 이런 사람들은 점집에 와서, 무당집에 와서 상담을 해서 뭐 때문에 그러는지 그런 상담을 하고 굿을 한다든가 기도를 한다든가 뭐 이런 처방을 하는 경우가 있고, 어떤 사람은 뭐 우리 나도 옛날에 뭐 가위도 많이 누르고 나쁜 꿈도 많이 꿨을 때 뭐 민간요법처럼 머리에 칼을 놓고 잔다든가 뭐 이런 경우도 있는데, 그거는 잘 나는 효과를 못 봤어. <laughs> 솔직히 얘기하면.
음.
그래서 귀문이 닫힐 때까지 조금 기다려 주든가 아니면 우리네 이런 단골레를 찾아와서 상담을 해서 굿을 한다든가 아니면 뭐 부적을 쓴다든가 아니면 뭐 어떤 기도를 한다든가 이렇게 처방을 해서 누르고 가는 게 맞겠지.
차라리 그런 거를 좀 처방을 한다든지 이러면 덜 눌린다?
어, 덜 눌리고 아예 없어지는 경우도 있고, 주기적으로 이렇게 조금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은 조금 그 빈도와 횟수가 점점 점점 사그라들지.